안녕하세요. 아포유입니다. 지난 방송에 이어서 MBC PD수첩 미친 집값의 비밀이란 영상에 대해서 <laughs> 이번 영상은 좀 더 세게 진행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 팩트를 갖다가 전달해 드린 데는 최선의 노력을 경주토록 하겠습니다. 자, MBC PD수첩 지난 편에서는 광주 봉선동 주택가격 폭등의 진실, 이게 과연 부동산 강사들이 폭등시켜서 폭등된 것인가 라는 부분을 갖다가 실제로는 이 지역의 상승 탄력이 충분했다 라는 부분을 갖다가 먼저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봉선동만 상승한 게 아니다. 광주 전체적으로 1억씩 상승은 했다라는 부분 동시에 여러분들께 짚어드렸어요. 자, 이번 두 번째 시간에서는 좀 상당히 예민한 부분이죠. 상당히 진보적인 정치 성향을 가지신 부동산 전문가분들은 지금 현재의 주택가격 폭등이 마치 전 정권에 의한 폭등이라고 주장하면서 최경환 경제부총리의 빚내서 집 사라 라는 정책으로 인해서 주택가격이 폭등한 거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진실일까요? 그리고 현재 진보 성향의 MBC에서는 그 진보적인 정치 성향의 부동산 전문가들의 주장을 갖다 있는 그대로 가져와서 방영을 했어요. 최경환 경제부총리 때문에 지금 주택가격이 폭등하고 있는 겁니다 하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글쎄요. 자, 오늘 방송 좀 수위도 높고 좀 쇼킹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진실을 갖다가 알고 싶으시다면 오늘 방송 여러분들께 유익한 방송이 될 거라는 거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각설하고요. 본론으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최경환 경제부총리의 빚내서 집사라는 정책 때문에 주택가격이 지금 현재 폭등한 것이다. 이 주장에 대해서 우리가 진실을 알기 위해서는 2012년, 13년, 14년 그 당시에 어떤 일들이 부동산 시장에서 발생되고 있었는지 그 부분을 짚어봐야겠죠. 자, 그러면은 먼저 지난 2013년부터 2014년, 15년 이 시기에 부동산 시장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지난 뉴스 방송들을 잠깐 보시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뉴스 방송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전세 구하기도 힘들지만 전세가도 계속 올라서 걱정입니다. 그렇다면 서울 시내 아파트 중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율이 높은 것은 어디일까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말 현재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율이 60% 이상인 아파트의 비중이 가장 높은 구는 성북구가 53%로 가장 높았고요. 관악이 47%, 중구와 서대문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성북구의 경우에는 전세가 비율이 60에서 70%인 가구가 전체 39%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올해 전세가격 비수기인 6월과 7월에도 이례적으로 상승세를 나타내면서 전세 대란 우려를 낳고 있는데요. 매매 가격 대비 전세 가격 비율이 60%를 넘으면 거래가 몰리던 과거와는 달리 최근 들어서는 가격 상승 기대감이 약해서 수요가 전세로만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람들이 매매 시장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정부가 주택을 보유 거래하는 과정에 부담을 덜어줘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3억 1,341만 원. 웬만한 아파트 한 채 값 같지만 사실 서울 아파트 평균 전세 가격입니다. 1년 전보다 3천만 원, 2년 전보다는 5천만 원 가까이 오른 건데 전세가 미쳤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상승세가 꺾이질 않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전세값을 올려주지 못해 월세로 전환하는 세입자들이 늘고 있는데요. 서민들의 주거비 부담이 늘면서 생활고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9월 말 현재 임대차 시장에서 월세가 차지하는 비중은 41.6%로 3년 전보다 8.7%포인트나 높아졌습니다. 문제는 전세에서 월세로 전환하면 서민들의 주거 비용은 크게 늘어난다는 겁니다. 전세금 1억 원을 올려주기 위해 대출을 받을 경우 연 3.2%를 적용받아 연간 320만 원이 들지만 월세로 전환할 경우 평균 전 월세 전환율 7.2%를 적용하면 매달 60만 원씩 720만 원이 필요합니다. 이 같은 월세 전환은 아파트보다 상대적으로 소득 수준이 낮은 다세대 주택이나 다가구 주택에서 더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급격한 월세 전환이 서민들의 살림살이를 더 팍팍하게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임대시장에서 전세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낮은 금리 때문인데 머지않아 전세가 사라질 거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영 기자입니다.
530여 세대가 거주하는 광주의 한 아파트 단지. 이번 달 들어 부동산에 나온 임대 물건 10건 모두 월세가 차지했습니다. 인근에 위치한 또 다른 아파트도 사정은 마찬가지.
이 아파트 단지 역시 6건의 임대 물건을 모두 월세가 차지하고 있고 전세는 한 건도 없습니다. 하지만 세입자들은 여전히 전세를 더 선호하고 있습니다. 금리 하락의 여파로 전세가 사라진 부동산 시장이 월세와 매매로 급속히 재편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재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을 이사철을 앞두고 전셋값이 끝을 모르고 치솟고 있습니다.
서울에서는 처음으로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을 넘어선 아파트까지 나왔습니다. 먼저 김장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 성북구의 아파트입니다. 최근 거래된 전용면적 59제곱미터형 전세가 3억 5천만 원, 가장 싼 매매 가격 3억 1천만 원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자고 나면 치솟는 전세값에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율은 70%를 넘어섰습니다. 성북구는 80%를 넘었고 강서구와 동작구도 80%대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월세 물량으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그 전세 물량이 현저히 줄어들고 있어서 그런 현상도 일어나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게 바로 2013, 14, 14년, 15년까지 부동산 시장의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런 배경을 갖다가 알고 난다면 최경환 경제부총리가 빚내서 집사라는 정책이 과연 현재 주택가격 폭등을 갖다 야기시킨 정책일까요? 조금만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아직 이것만 가지고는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게 뭔 소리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요. 자, 이 당시 전세가가 폭등했던 원인은 사람들이 아무도 주택을 안 살려고 했어요. 특히 2012년, 13년 더 심했죠. 그리고 2014년도에도 사람들이 차라리 월세를 살겠다. 그래서 2015년에는 어떤 일이 발생됐죠? 매매가보다 비싼 전세가 만들어지게 되는 그런 상황까지 만들어집니다. 자, 그런데도 사람들이 집을 안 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집을 안 샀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최경환 경제부총리가 그런 정책을 갖다 펼치지 않았다면 주택시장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런 시대적 배경을 갖다 다 제외하고 다 묵살시키고 MBC PD수첩은 현재 그냥 최경환 경제부총리가 빚내서 집사라고 했기 때문에 주택가격이 폭등한 거다라고 진단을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완전히 잘못된 진단입니다. 이 시대적 배경, 이 뉴스에서는 안 가르쳐주는 또 감춰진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 감춰진 이야기는 뭘까요?
2011년, 2012년 이때 부동산 상황을 갖다 설명드리면요. 부동산 상황이 아니죠. 건설 시장. 제가 그 당시에는 건설업에 종사하고 있었고 그 당시에 저는 마케팅 영업 쪽을 갖다 업무를 진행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시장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죠. 2012년, 2013년 전국의 미분양 현장이 엄청나게 넘쳐났어요. 분양하고 나서 초기 분양 30% 나오면은 성공했다라고 박수치던 시기였습니다. 30%만 넘기면 준공할 때까지는 그래도 한 80, 90%까지는 팔지 않겠느냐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던 때예요. 더불어서 건설사들이 사람들이 분양을 받지 않으니까 미분양 물량은 적체되니까 토지 분양을 받지를 않았어요. 택지 분양을 받지를 않았어요. 신규 사업에 진출을 하지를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항상 주택시장은 공급이 받쳐주지를 않으면은 매매가가 폭등하건 아니면 전세가가 폭등합니다. 매년 신혼부부들은 탄생하고 그 신혼부부들이 거주할 공간이 필요하니까요. 자, 그런데 이 건설회사들이 수주를 하지 않다 보니까 어떤 일들이 발생될까요? 입주 물량은 점점 더 줄어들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더군다나 지금 여러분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광명 역세권 개발 지금 어마어마하게 피가 붙었죠. 그 인기 많은 광명 역세권 개발의 택지들이 다, 그러니까 LH에서 이 토지를 갖다 분양하는 데 있어서 건설사들이 다 외면했어요. 토지를 분양받은 건설사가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 정도로 건설 경기가 위축돼 있었다. 그리고 그때 터트려봤자 아마 사람들 분양도 받지 않았었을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 건설사들이 지속적으로 보수적으로 토지도 분양받지 않고 신규 사업을 하지 않았다면 2015년, 16년, 17년, 18년 지금의 주택가격 폭등은 지금보다 훨씬 더 높게 나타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겠죠. 자, 그런 상황에서 최경환 경제부총리가 건설회사들이 신규 분양을 갖다가 진행할 수 있도록 바로 내세운 정책 중에 하나가 미분양주택 매수 시에 양도세를 갖다가 감면해주는 정책을 펼치게 됩니다. 그런 효과가 있었어요. 그 정책 효과가 있어서 전국에, 제가 건설업에 있을 때 전국의 미분양 현장들이 조금씩 해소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캐시 플로우가 좀 만들어지면서 건설사에서 신규 사업을 갖다 진행할 수 있는 역량이 생긴 거죠. 그래서 지금 2017년, 2018년 경기 및 전국의 입주 물량이 또 다시 한번 크게 높게 상승하는 그런 영향을 미친 거죠. 따라서 사실상 지금 경기 일부 지역 및 지방시장은 그 당시 또 다시 주택 공급이 많이 벌어진 상황 덕분에 지금 주택시장은 침체 혹은 안정의 시기를 경험하고 있는 거고요. 자, 만약 박근혜 정부 때 최경환 경제부총리가 이렇게 건설회사의 유동성, 캐시 유동성을 갖다 확보시켜주지 않았다면 공급은 더 부족했을 것이고 주택가격의 폭등은 더 높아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자, 이건 명백한 사실이죠. 따라서 PD수첩이 최경환 경제부총리의 빚내서 집사라는 정책 때문에 주택가격이 폭등했다라는 주장은 <laughs> 사실에 근거되어 있지도 않고요. 그 당시 시대적 배경을 전부 다 무시하고 발언한 처사이기 때문에 <laughs> 그 당시에 현 정부가 만약 집권에 있었다면 그 상황을 어떻게 타개했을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PD수첩이 가짜뉴스라는 겁니다. 이 PD수첩의 정보 전달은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진실을 갖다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는 게 아니고 정치적으로 야, 현 정부는 잘못한 게 없어. 다 전 정부가 잘못한 거야. 이게 가짜뉴스 아닙니까? 이게 가짜뉴스 아니에요? 지금 제가 진행하는 방송이 가짜뉴스입니까? 아니면은 지금 현재 PD수첩의 뉴스가 가짜뉴스입니까? 흥분하지 말아야죠. <laughs> 자, 어쨌든 그 당시 시대적 배경이, 그러니까 그 당시 부동산 시황에 대해서 조금만 많이 알고 있었다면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 억지적인 주장은 펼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당시에 또 어떤 일들이 있었냐. 사람들이 미분양 주택을 갖다 분양을 받지를 않으니까 2012년도, 2013년도에 분양받은 주택들이 어떻게 된지 아세요? 입주할 때 딱 2, 3년 후에 2014년, 15년 되니까 그 당시 분양가보다 전세가가 더 높아진 거예요. 분양가가 5억이었는데 전세가가 5억 5천이고, 경기도도 그런 현장들 많이 있고요. 잠시만요. 제가 한번 사례를 갖다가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사례가 상당히 많아요. 그런 현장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중 몇 개만 간추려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먼저 서울시 마포구 공덕동 공덕파크자이 분양시기 2013년 5월에 분양했고요. 분양가가 6억 3천이었습니다. 그리고 입주를 갖다가 2015년 1월에 입주를 했는데요. 전세가가 6억 6천만 원까지 상승했네요. <laughs> 최고 전세가 6억 6천에 거래가 됐어요. 입주 시점에서요. 분양가가 6억 3천이었던 아파트가 84스퀘어미터 30평대 얘기하는 겁니다. 이것만이 아니에요. 제가 되게 독특한 케이스를 말씀드린 게 아니라 종로구 무학동 인왕산 2차 아이파크 분양시기 2013년 6월에 분양한 거고요. 입주 시기 2015년 8월에 입주했는데요. 여기 30평일대, 그러니까 84스퀘어미터 30평일대 분양가가 5억 5천이었는데 입주할 때 최고 전세가 5억 6천만 원까지 상승했어요. 야, 분양을 받고 오히려 전세 놓고 나면 돈이 남아요.
자, 한 가지 더. 마포구 용강동 래미안 마포 리버웰 분양시기 2012년 3월, 입주시기 2014년 7월. 이거는 면적 59스퀘어미터 20평형대네요. 20평형대. 그 당시 분양가가 4억 9,300이었는데 여기 입주 시점에는 물량이 없네요. 입주하고 나서 딱 2년 지난 2016년 7월 전세가가 6억 2천만 원. 분양가가 4억 9,300이었는데 전세가가 6억 2천만 원. 자, 이런 상황, 사람들이 집을 안 사던 시기, 집을 안 사고 전세로만 몰리고 그러다 보니까 전세가가 폭등을 한 거죠. 자, 그나마 지금 주택가격은 폭등하고 있죠. 하지만 전세가는 잠잠해졌어요. 왜 잠잠해졌을까요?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돼요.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은 전세가가 왜 상승하지 않았느냐. 갭 투자자들 덕분에 전세가가 상승하지 못하는 겁니다. 갭 투자자들이 늘어나면서 전세 물량들이 각 지역별로 쭉 많이 늘어나고 있죠. 그러면서 월세 시장도 또 견제를 해요. 전세 물량이 늘어난다는 건 월세 시장을 견제합니다. 그러니까 월세를 놓고자 하는 임대인 이 입장에서는 전세 물량이 자꾸 많아지면은 사람들이 월세 살지 않죠. 전세 살고 싶어 하죠. 그러니까 월세를 놓기 어려워지기 때문에 월세가를 올리질 못하는 거예요. 자, 전세 문화 때문에 주택가격이 폭등한다고 하지만 전세 문화 덕분에 우리나라 주거 시장이 전 세계에서 가장 주거 비용이 낮은 국가 중에 하나로 분류가 되는 겁니다. 매수 비용 대비해서 주거 비용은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수준이에요. 이거에 대해서는 또 반론 펼치실 분들 그냥 제 이전 방송 보시고 다시 여기서는 설명드리지 않습니다. 뭐 옳고 그르니 그런 얘기는 이거는 부동산 전문가들 다 인정하는 내용이에요. 우리나라는 주거생활비가 전 세계에서 임차인 기준으로는 가장 저렴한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걸 부정하지 마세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전세 갭 투자자가 늘어난다는 것은 그만큼 임대차 시장은 안정을 가져온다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 정부에서 또 자꾸 갭 투자자들을 죄악시하죠. 이 투기꾼들 가만 놔두지 않겠어. 뭐 그런 의지를 갖다가 강력하게 표명하고 계시죠. 세금으로 다 죽여버릴 거야. 자, 이 이후의 시장은 또 어떻게 변할까요? 만에 하나 정말 주택시장이 다시 한번 침체기가 왔어요. 사람들이 아무도 주택을 갖다가 사지 않고 전세만 살려고 그래요. 자, 이 이후의 시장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주택시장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 방법은 너무 급등하지 않고 너무 급락하지 않고 주택시장의 안정적인 흐름을 가져갈 수 있도록 정말 부동산 시장이 무엇인지를 아는 전문가들끼리 모여서 부동산 정책을 짜야 되는데, 이건 뭐 부동산 정책을 짜는 게 국민을 갖다가 이분법으로 나뉘어서 집 가진 자 못 가진 자 나눠가지고 집 못 가진 자들이 표를 얻으려고 호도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주택시장은 더 망가져가는 것이고요. 자, 지금 현재 정부의 부동산 정책 올바른 정책인가요? 그리고 MBC PD수첩, 뭐 더 이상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laughs> 자, MBC PD수첩이 신뢰가 가신다면은 뭐 MBC PD수첩 보시고요. 뭐 그러면서 아포유 또 뭔 소리 하나 궁금하시면 아포유 방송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부동산의 진실이란 곳은 아포유를 통해서 가장 쉽게 접하실 수 있도록 보다 많은 컨텐츠와 방송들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아포유 가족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